안녕하십니까, 로또 7인방입니다. 로또 1196회 당첨 예상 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1196회의 각 번호별 현황을 보면 표와 같습니다. 여기에 나와 있는 숫자는 500회, 100회, 50회, 25회, 13회, 그리고 10회 기준으로 당첨된 누적 숫자입니다. 물론 너무 많이 나온 거는 좀 곤란할 것 같고 낮은 것 중에 골라야 되는데, 이 번호들 중에서 최종적으로 지금 선발된 우리의 번호는 보시다시피 10번, 20번, 21번, 22번, 24번, 25번, 26번, 그리고 31, 32, 38번, 40번, 41번, 43, 44, 45번 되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이 40번대가 뭐 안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어쨌든 다시 한번 밀어붙입니다. 연속된 3개의 번호가 한 그룹으로 볼 때 이제 이 중에서 가능성 있는 그룹들을 보자면 표와 이제 이와 같은데, 여기 나와 있는 이제 4셀, 그리고 요 밑에 16, 14셀, 15셀이 일단 공백이 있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 하여튼 선발된 결론을 보면 이런 숫자 앞에 있는 그 번호들의 연속입니다. 이제 이 그림을 다시 시간별대로 보게 되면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런 부분, 그 다음에 8주에서부터 시작해서 13주까지 뭐 이쪽에 지금 공백이 많다 보니까 이제 여기서도 선별된 이제 번호들이 결국 이제 이런 결과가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선택된 번호들에 대한 나름대로의 조합을 하기 위해서 고정수를 만들어야 되는데, 이번 주 회차의 고정수는 일단 단자리 편은 1번과 2번 그리고 0번대가 어쨌든 좀 기간별로 좀 당첨이 없었던 관계로 이번 회차의 고정수는 일단 41, 43, 44, 45번을 말씀드립니다.
그리고 이제 또 여러분들이 이 조합을 만듦에 있어서 비율을 좀 맞추셔야 되는데, 시점별 비율을 맞추셔야 되는데, 최근 당첨수와 단기 미출수, 장기 미출수의 비율을 2대 3대 1로 배합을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참조를 하실 수 있는 좋은 표는 이 15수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 90개입니다. 이제 이 중에서 여러분들 나름대로 선택하는 방법이 있겠다 싶고, 제가 여러분들 안에 하고 공유하고 있는 거는 이 중에서도 다시 그 회차에 맞는 조건들에 맞는 조합들을 골라서 30개만, 이 중에 이제 30개만 골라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다. 이제 그 30개에 대한 내용은 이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면 이제 알 수 있겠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상으로 간단하지만 1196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렸는데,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